뭘 약해야 존나 센데.
룬주밖에 안 나오면 애가 딜이 안 나와.
룬즈밖에 안 써도 그게 존나 세. 말 안 돼 그거.
야, 얘로 클레드 아이번 뚫을 수 있냐?
오로란.
이거 안 돼, 저거.
클레드 아이번이 더 느린 거잖아 이 새끼야.
준서 클라스 어떡해? 준서 살려줘.
일단 코그몬 버려야 할 것 같고.
준서야? 준서야 살려줘.
<laughs>
준서야. 나 이거 평타 가라고 해 또?
아니 카밀이 진짜 아레나 할 게 없다.
아예 평소 가야 해. 근데 이거 AP가 딜 안 나와.
좀 맞긴 한데. 어?
음.
좋다.
뭐 아까
준서 이거 가고 내셔까지 가버릴까 그냥?
어...
그냥 극공속으로?
어...
그거 좋다.
그냥 이런 거 가버릴까?
잠만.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가버릴까 그냥?
근데
신성목자가 뭐냐?
모르겠다.
모랑 없이 딜이 나오나?
CG 가는 건가?
적 챔피언 이동 불가 상태로 만들면
준서야.
아 그거 가자 그거.
영구히 저주받는
그거.
닌 여기서 나오겠지.
신성모독자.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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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겠지 여기서.
그거.
어? 비슷한 걸 먹었네.
들어갔네?
그 풀피리.
뭐야 뭐냐 너 나랑 개똑같은데 거의?
야, 우리 둘이 봐봐. 서로 뒤바뀐 운명인데 지금.
왜?
이런 거 좋다 이런 거 좋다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근데 코그몬 저게 맞긴 하지. 아니면 그거가 구인수 경계 모랑
마법사 분리 사용의 능력.
그래 그래 그래. 구인수 갈 거라니까 나.
구인수 경계.
구인수 모랑 경계 간 다음에 내셔를 가든가.
내셔 가자.
안 되겠다.
그 다음에 그렇게 하면.
난 모루캄이라 할게. 어차피 팀도 오른인데.
상대도 저거다.
아, 근데 쟤네 이기.
카밀사가 위에 먹고 와야 될 것 같은데.
아 너무 아프네.
일단 나 중력 120이야.
와 답이 없다.
너 나랑 맞대응 이길 수 있냐? 이 친구야. 나 중력 120이다.
딜하긴 나도 있긴 해.
옷 하나만 먹자.
돈 맞추지 못하냐 왜 친구야? 친구야 맞추지
아이고 답이.
야, 얘 스킬 샷이 좀 이상한데?
못하냐?
여기서 있어, 빡 피하나.
아.
아 이게 안 죽어?
어우.
아 지랄.
아 아쉬운데. 18 남았는데 피죠.
아 지랄.
멋있노 그냥 와.
싸가지 없는 그냥.
멋있노 그냥.
<laughs>
<laughs>
상민이가 됐어.
뭐 피가 또
어? 잠궈버릴까?
야 가자.
야 나한테 너무 가혹한 거 아니야? 나한테 너무 가혹한 거 아니야 얘들아?
조져.
어.
<laughs> 템을
<laughs>
하지만 난
조져버려.
아, 나도 잠그면 안 되는데, 근데.
몰라.
우리 이기고 있으니까 드리븐 가야지.
야 근데 저기 똥싸개들 개 많은데 저기.
아니 템 잠궈 템 잠궈
<laughs>
잠궈,
똥싸개들 개
템
잠궈.
많네 그냥.
잠궈. 좆대 마라 이 미친놈들.
아 저거 걸려 상관없는데 근데.
하하하하하.
안 걸렸네.
아
아.
이종민이 있어서 안 걸린 거다.
그러니까.
이종민이 있는 쪽은 절대 안 걸리더라고.
<laughs>
미안해.
좀 부정성.
그러니까
부정선거라는데요.
제가 서 있는 쪽은 그냥 안 걸리.
저런 말하면 안 돼. 뭐랑 먼저 가는 게 맞지 준서야 이거. 예.
모랑 구인수 야야야 모랑 구인수 경계 마체 어때?
추천드립니다.
자, 네이쇼 간다.
나 내가 내셔 가고 마체 가야지.
파워슛을 사용하는 상황과 상황에 맞는 팁을
완전 공속으로만 가는 거야. 근데 왜냐면 나 이거 있으니까 이걸로만 그냥 해서.
때리고 나서 파워슛을 갈기면
이게 모랑 구인수 경계만 해도 되게 세.
파워슛, FD슛을
우리 혹시 그 우리만 항상 옷이 안 나오니?
파워슛을 갈기면 시너지가 상당히 좋은 것 같은데.
바로 그 이후로는 넘렉 후 FD를 선입력할 수가 있어서 게이지를 맞추는
옷이 어디 간 거야?
조신 갈까?
오로라.
1kill만 주세요.
고맙다. 이게 왜요? 너희 뭔데요? 이게 뭔데요?
장미 오른 잘해서 안 돼.
우린 장인에서 안 된다.
맞아요?
아닌 것 같기도 함.
오, 상민아 날 위해 남겨놨다.
왜 안 먹어? 상민아 왜 안 먹어? 야, 이건 대가리의 문제 아니냐 이거 실력이.
안 돼요.
상민아 어디가?
엘카디 생각보다 괜찮다 이거. 아이,
아유. 내가 너희를 이기기 위해 진심을 다하고. 오, 잘못 눌렀다. 너 가야 하는데.
괜찮아 아직 괜찮아. 아래로 가면 되잖아.
오, 실수.
아 진짜.
그래, 죽이게 해주마.
아이고.
야,
이네. 어.
킹코 씹수. 용왕
아, 사신의 대가가 진짜 좋지 않냐? 준서 나한테?
맞지? 그나마 불기 신하이, 아니 그나마 돌. 일단 살려면 돌풍을 가야 해.
아니, 뭐 이건 어때?
뭐 한다고?
마고 살 정면 어때?
내가 적중 효과가 없어.
아, 그래?
내가 없어 지금.
돌풍 가라고?
뭐야 이거. 카이사 그거 아니야?
돌풍 갈게.
야, 오른 사이온. 야,
4천 안 미로 4천인데 안 떴어 준서야 결국.
오른 사이온 하면 하늘 위로 날아갈 텐데.
와.
쟤네 그냥 에어본 개 많아서.
공기
카서스네.
빨라요.
얘 그거 아니야? 이속 빨라지는 거?
사나마라 고.
여기 타치 당인데 그 일부 아래쪽 갈게.
You that guy. 하하하.
어이.
야, 이거 안 치는 게 낫다, 이거.
정신나간.
사이온 못 잡는다 이거.
와, 바닥에다가. 시아나가 아,
많이 못하네.
아, 못 잡겠다.
카밀 신파 안 써도 애초에
아니, 뭐야 저거.
신파 줬으면 애초에 안 돼. 야, 탱크엔진인데? 큰일 났네.
어, 잠깐만, 야, 몇 쐈어? 몇 쐈어?
카서스 키아나,
스택이다.
와, 와, 좀 많이 쐈네.
얘네는 이겨야 된다.
잠깐만, 큰일 났다.
얘네는 이겨야 된다.
근데 이게 뭔 개쓸모없는, 이게 뭔 개쓸모없는 거.
불굴 가라.
그게 맞는 것 같아, 내 생각도 어.
마방 필요하다.
방심을 가야겠다.
어, 이제 가인 살 뻔했네. <laughs> 씨.
야, 근데 오른이면 그냥 모루 가도 된 거야. 아, 투포. 또 투포야? 아니, 그건 자신감으로 신파 뽑다는 생각 못해.
아,
뭐가?
그러니까 상민이가 오른이면 모루 간 다음에 이제 자신감으로 갔으면 이기잖아.
카밀은 그거네, 능력픽이네.
아, <laughs>
뭐야, 어이, 개꿀?
완방피라서 모루 효율 잘 맞았지.
뭐야? 뭐지? 아까 있었는데 우리 팀 한 명 있었는데 아직 선인쳤냐 혹시?
잘 주먹.
아, 선인치고 나갔네 그제. 아. 보고 있어 이제 카밀 좀 여기가 걔들 약해. 걔 키아나도 개못해 진짜 구라가 아니라.
야, 오른 너가 그냥 박아도 이겨.
근데 우린 이게 왜 안 썼? 쓴 건가 방금? 아까 썼나?
오른 뭐라 박아라. 그냥 카서스 뭐지?
뭘 봐?
그냥 카서스 때리지.
어, 뭐야.
상황 왜 죽었어? 잠깐만. <laughs> 잠깐만.
와, 씨.
뭐야, 나.
잠깐만.
왜 죽은,
말도 안 돼.
야, 근데 이게 너무 약하게 이것 때문에 너 이거 개약하다. 카서스 저건데.
근데 오른이 마땅히 먹을 템이 없어.
미안. 어.
무한방패. 역시 오른은 그냥 모루 나가는 게 맞다.
님들, 저 디코만 들어와 있고 혼자 아레나 돌리러 가도 되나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그런 거 없습니다.
아,
아니, 내가 상미랑 치마할게 그럼.
현우야 책임져라. 네 여친이다 이가.
네?
아, 맞네.
내 여친 박준영인데요?
형 상미랑
제 여친 박준영인데.
아야야, 박준영은 지금 그거야, 그 국제 그 기러기 여친이라 가지고 지금 불륜 중이야,
아, 그런 거임?
기러기, 기러기 여신.
성민이랑도. <laughs>
이거 살리면 저기가 이기는. 어, 진짜 이겼네.
네, 좀 챔피템이라
둘 다 피백이었다고? 와, 둘 다 피백이었다고. 근데 클레드 저쪽도 와, 미쳤네. 혹시 이 개쓸모없는 건 어떻게 해야 될까?
내가 폭탄이 될게.
혹시 미동 없이라도 먹을까?
와, 자포.
내가 폭탄이 될게.
둘 다 미동 없이 먹어도 되냐? 아니, 청구살인마가 낫나?
살인마
청구살인마 가자 그럼. 어! 야! 아, 나도 저런 거 공속 먹고 싶은데 나도.
어, 뭐야, 저거.
야, 이거 봐봐. 야, 큰일 났어 우리.
중국의 3이냐.
내 평타 데미지 내 평타 저렇게 속도 빠르지 않아 준서야. 아니, 내가 저렇게 세지 않거든?
쟤네가 문제인데.
그러니까 쟤도 너가.
클레드 아이번이 이거 어떻게 잡지 진짜.
뭘 잡아?
클레드 아이번.
그래도 아이번이 문제가 아니야.
아, 이거는 하고 방법이 안 떠오르는구나.
뭐야 뭐야.
맞지 오나?
어, 씨. 맞대일 이겨줘? 내가 볼때 이겨줘.
와, 좋았다.
그렇지.
와, 진짜 이게
아,
할 만큼 최대한 했다.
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내 오랜 카밀로 지금 어떻게 잡냐?
월.
협박이 너무 길어요 이거.
잠깐만 여기 클레드 뭐냐 저거.
진짜 못 이겨요, 저거.
근데 클레드 왜 저래 저거?
말이 안 돼. 아니, 클레드 평타 때리면 W 쿨 감소하는 게 있어.
클레드 좀 이상한데 잠깐만 저기 팀?
아니, 리워크 되니까 더 사기다, 저거.
뭐 <laughs> 이상한데 저기?
근데 협곡은 구림.
아, 협곡 무린가?
협곡은 지금 구림. 버프 됐습니다.
딜 안 나올 것 같아.
애초에
또 버프 됐어. 한번 버프.
말 지금 어? 알다. 싫어요.
독살 가긴 해야.
독사를 너가가 아니야 근데.
적응의 능력치 먹고 모두 가면 개사기고. 걸걸.
맞네 맞네 이거 주문력 공격 같이 올라가. 아니 왜 안 나와 우리 계속 여기 근데. 아 좀 짜증나는데. 아 좀 때려보고 싶은데. 아니 여기 우리 뚫을 수 있어 여기?
오른 뭐야.
아, 부전승이다.
할만하지 않을까?
뚫릴라나? 아니 조금은 좀 빡센데.
이렇게 정신전환이라 가지고 체력 1,000인 적 없지. 이나요?
내가 뚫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어떻게 뚫어야 한다, 이거. 난 딜 안 나와. 어, 타고 가는데.
사이언스 많이 아프긴 하네.
야, 쟤 죽었는데?
수 없다. 어?
어, 퍽!
이게
뭐야 본인 딱 끊기야 이거.
다시 돌아가고
나 카이팅 나름 잘하고 있는 것 같아. 진짜 구라가 아니라 나 카이팅 이게 잘하고 있냐 나름.
아, 또 키도 쉬운데 이거.
귀여워.
아, 어차피 우리가 이겼어. 힘으로 돼. 사이온은
기분이 나빠 저거. 맞아.
사이온은 반영 안 해줄게.
<laughs>
와, 또 부전승이다. 어떻게 연속 두 번 부전승이지? <laughs>
이속.
와.
아, 이속가자.
뭐야.
얘는 어떻게 이겨?
아, 몰라요 나도. <laughs> 우리도 한 번도 안 졌어 지금.
이제 지겠네?
<laughs>
<laughs>
이제 져야지.
아, 내가 쫓아가야 니 이 자식이 가냐.
야, 근데 이거 얘 그 뭐냐 그 에이카딘 헤어도 나쁘진 않다. 형 해봤거든 한번.
나 왜 화상이 4개냐?
수영타 사연?
다중첩인데?
어이.
이것도 화상이라고 치는 거 아닐까?
야, 연속 두 번 부전승은 진짜 오랜만인데.
아니, 아, 맞네?
레드도 아마 그걸로 쳐주고.
와. 오늘 좋다 좀.
<laughs>
야, 이거,
어, 너무 좀 이거 근데? 아, 이거 안 맞는다. 잠깐만.
야, 녹는데?
그거 뭐 짱세다.
오.
개사기다.
아야, 이거
아이고, 죽여.
엔트로피 아이번이 씨발. 와, 씨발 굴김치인 줄 알았는데 굴김치였네. 와.
말했다.
뭐야, 뭐야?
다 죽었다.
뭐야, 이거 나 왜
피가 왜 이렇게 많이 많아?
야, 이거,
한 대만 더 때리면 산다. 한 대만 더 때리면 산다.
저기 안
넘어간다.
이거 먹어.
넘어간다.
아, 와.
다 버렸다.
어, 말 안 되는 거야 진짜. 야, 나, 야, 야, 내 뒤가 터트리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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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아, 이겼다.
야.
아, 좋다 이거 진짜 좋다. 저거 화염술사 망토가.
이게 크랙이었다. 4stack인.
그러니까 아, 화염, 아니 레드가 이게 터질 줄 처음 알았어 나 저거. 맞네 맞네 맞네.
나 처음 알았어.
화상이 또 있네. 기본 공격 시 챔피언에게 화상을 적용하고 진화시킨대.
희한하네. 근데 코모가 진짜 개세다.
맞아. 아니 아니 나 플레드 녹을 줄 몰랐어 나도.
이거 가야 돼. 이거 가야 되나?
저게 지금 효과가 적용되고 있는지 잘 모르겠는데, 세다.
야, 요거 가자.
그냥 그거 평타가 센 거 같네.
그냥 그거만 퍼뎀이 잘 소용없는 것 같아.
어, 맞아 맞아. 퍼뎀 W에 무랑까지 있어가지고 세겠네. <laughs> 아, 저거 왜 저기
아,
나이스!
아왜 저거 걸리냐고.
걸렸다.
<laughs>
아 참 짜증나네.
걸렸다.
아우, 뚱돼지들 그냥 죽여버리네.
<laughs> 걸렸다.
<laughs> 어? 준서야. 어, 개멀리서 때리기?
뭐 할까?
좋긴 한데?
어, 대변역 돌려봐, 대변역.
괜찮지 않나? 아니 캡틴사가 낫나 준서야 이게?
대변역 돌려봐.
아 근데 준서야 탭댄서가 나을라나 이거. 내가 kiting을 못해가지고.
찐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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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소.
댄서가 좋긴 하지.
나 왜냐면 내가 kiting 내가 못할 줄 모르겠다. 할 줄 몰라가지고 내가.
아, 근데 저기 라나이 그냥.
나 76% 76% 뽑았다. 어.
와.
76%라고. 야 큰일났다. 좀 세겠는데 이러면 지금.
아, 나 카밀이라서 딱
야, 니네 살아있었냐?
사람 있어서 우리 두 번 부전승이야.
와 아까 부전승 두 번 부전승 당했다.
부전승 두 번 했어.
야야야야야야야 이상한 게 있어. 어이 뭐야 저거. 체력 16,000짜리 사이언 있어 이거 여기.
야, 오른 안 움직여. 아니, 사이온이 너무 빨리.
아, 왜 이렇게 빨라, 이것도.
아 빨리 들어오긴 하다.
아야, 다 어, 터졌다.
내가 죽겠다. 내가.
나이스. 아. 오!
어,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 왜 안 죽어, 이거.
어, 드디어 이긴다.
이거 먹어봐. 아 이거 안 죽는 거 이거 뭐고 이거. 아 살려줄 수 있나 이거 지금?
역시 전능의 영혼이 내가 떴으면 제일 좋았는데 내가 용기가 아, 그래.
가만 나 사람 바로 죽일 수 있는데 이렇게 하면.
역시 탭댄서.
와 잠깐만.
누가 이기나요?
개크랙인데, 이거.
누가 이기나요? 와, 저 형 이겼다.
아니, 진짜, 아니, 룰렛으로 그게 떴어.
뭐.
아 불사가
킨드가 나왔어.
킨드가 나왔다고?
하필 불사가 뜨냐 이게.
<laughs>
아 에바다. 와 불사 아니어서 무조건 이긴 건데 우리가 이거. 야 이거 내셔 갈까?
요즘,
내셔 가면 좋을 것 같아. 내셔 가야지.
오, 뭐 할까?
없다 저거 결국에 자격이 말써.
보내줄 때가 됐구나. 니네 전판 이겼냐?
자객 돌려봐봐.
요즘 세 보인다니까 그죠?
뭐가 일단은,
현실분열? 나 이거 갈 게 없다.
좀 카밀이 지금 개쎄. 카밀 봐봐. 카밀 미친 지금.
한실군열?
아니면 이롤 더 있어? 이롤 더
야 카밀 공격력 봐봐.
어, 있었는데.
공격력. 체력
깼어.
없으면은 일라이저밖에 없어.
180.
아, 일라이저
야, 아까 4700대 박았는데, 이거?
1800. 아 그래?
뭐야, 뭐에 박힌 거야?
나 공속 이상한데 잠깐만.
드디어 첫 승이구나.
뭐야, 아, 얘네야.
이게 우리가 이기려나 모르겠네.
답 없는데 잠깐만.
이길라나?
아.
이길라나.
답이 없네요.
아 근데 이거 카밀이 더 개쎄네 아까 보니까.
예.
이거 카밀 피가 안 달아. 이거 뭐야 이거. 카밀 개쎄 카밀 개쎄.
오, 아파요.
카밀 말 안 되네 저거. 카밀 때문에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네 이거. 카밀이 너무 말 안 되긴 하네 이거.
야, 이거 뭐야? 제발, 보여줘.
와
어요.
아니,
카밀 개쎄네 저거. 카밀 때문에 나 바로 녹는데 카밀 같은 게.
툭툭툭툭툭 그냥 씨 존나 100km.
<laughs>
근데 카밀 개지리네. 카밀 공속 몇이야 저거.
야, 여기도 똑같은데, 아까는?
공속 3입니다.
미쳤네.
지린다.
아니, 어떻게 클레드가 부전승이 됐냐?
나이스.
이번엔 얘들 만나야 되네.
세긴 하네 이게 맞나.
아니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내 마관이 64야.
아, 얘네 빡인데. 얘네 빡인데. 아.
맞네 맞네.
괜찮을지 모르겠네.
근데 쟤네 딱 딜이 없어, 쟤.
카밀 고정딜 있어서 괜찮아.
아, 좀 한데, 할만할 텐데.
얘 양손잡인데?
아 형제가 내가 저거 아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내 여기 900달러.
와, 킬이 몇 번이야.
야야야.
아니, 뭐 이게 뭔?
하나 개센데 그래 나? 뭔 일이야.
야 진짜.
아니 근데 클레드 녹이긴 녹였는데 클레드한테 녹았는데 내가 클레드 녹이고 클레드한테 녹았어. 잡긴 했는데 아이고
아 진짜.
아 이거 사이온 이거
어.
아니 사이온 안 나왔으면 이겼어 솔직히.
카밀 좀 이기겠다 잘하면. 카밀이 세가지고.
근데 플래시 너무 까다롭다.
아 잠깐만 야 잠깐만 야 이거 사람 이긴다 이긴다.
사이온.
야, 이거 안 죽는데?
사이온이.
오 됐.
와, 이거.
어.
이걸 이겨?
와. 야, 사이온 안 죽는데 왜? 사이온 왜 안 죽어?
아 왜 또
사이온
사이온 그래 말했잖아 사이온 안 죽는다 했잖아 내가.
얘넨데?
패시브 터졌는데 왜 안 죽어 저거?
그니까, 패시브 터졌는데 왜 피가 안 다냐?
사이온 안 죽는다.
버그냐, 저거?
막 강타자?
그래 이상하다니까 저거.
강타자, 아, 우당탕탕, 우당탕탕 가야지, 임마.
왜 또 얘네요?
우당탕탕.
그러니까 나도 모르는 좀 빡셀 것 같긴 하고.
그니까.
맞아요? 얘도 못 이겨요 저거.
하이요.
근데 뭐 많이 올라왔네. <laughs>
아씨 아니 솔직히 사이온 좀 안 떴어.
이겨 저희.
우리 그냥 개승신 솔로한.
아 이게 불사날 아니었으면 됐다고 우리.
그니까 뭐.
아 잘못 박았네.
뭐 해보시면 안 돼요?
반발이요 저거.
아니 진짜 답이 없다.
아.
아우 얘 저거 카밀 말 안 된다 진짜 저거.
<laughs> 조사병단이에요.
아니 카밀
안 돼.
아오.
미쳤나 저거?
조사병단이에요.
카밀 미쳤나?
<laughs> 조사병단이에요.
야.
1인 캐리를 하려면 이 방법밖에 없었어요. <laughs>
<laughs>
야 근데 야 저기 제이스 야 저기 그 클레드 좀 개세다 저거. 저거 이겼다고?
성민아, 치감 하나 올릴 수 있나?
그냥 이겼다고 저거를?
이거 팔고 마지막 치감 가자.
그럼
어.
말 안 되네 진짜.
다시 가보.
다시 가보?
야 니 템 사줘. 니 모두가 더 템 살 수 있잖아.
어, 나 알아.
그 독사가
네. 독사 갈까, 내가?
야 저거
니가 독사하고 오른이
어, 가갑이 나을라나?
말 안 되네.
모르겠다.
어.
독사를 오른이 가기엔 좀 아니지 차라리 독사가 하는 게 낫지.
내가 가는 게 독사 맞고, 오른이 치감을 묻혀야 되는데, 가갑을 쟤를 안 때리면 안 묻잖아, 그게.
쟤 덩치를 봐. 내가 볼 때는 무조건 때리지.
그지, 너는 맞긴 해. <laughs> 조사병단이에요.
그냥 아니 저 사람 리바이보다 더 센데요?
<laughs> 리바이 해줘.
다 top 한 명을 조심하라고?
뭐? 착한 놈 조심하라고.
<laughs>
야, 아이번 조질 수 있을라나?
아니 모르는 능력치가 맞다. 야 이종민이 니가 먹은 그거 먹었으면 공격력 800.
됐다.
와, 저거 근데.
내가, 아니, 내가 죽는다, 그러니까. 타기 전에 잡으면 돼.
와, 잠깐만, 야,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뭐야, 왜 안 죽어, 왜 안 죽어, 왜 안 죽어.
어, 때려.
아, 이런 잡았다, 이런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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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맞다. 사병단, 씨. 다 썰고 다녀.
저 공속 봐봐, 공속 봐봐, 공속. 공속 나보다 높아, 얘가.
<laughs> 조사병단.
와, 진짜 진짜 세다.
조사병단 공속.
조사병단이에요.
조사병단 공속 나보다 높다고, 저기.
뭐야 저거. 지리는데 와.
쟤 뭘 가야 하냐. 피가 못 가면 어떡해.
음. 뭐 갈까? 어, 가고일?
공격력 140, 170 증가. 800. 너?
어씨.
너 뭐 떴냐? 다 가고에 가자 그냥.
어, 가고일 가고일. 어. 핫.
여기 양손잡이네, 여긴 또. 양손잡이 클레드랑 공속이 비슷한 미친 조사병단 카밀.
<laughs>
조사병단이에요.
근데 클레드 체력이 좀 많이 높긴 한데, 이거 9천 만 되는데, 거의 클레드.
온다 온다. 오는 거 노리자 그냥.
맞네, 유미 모랑을 가면 되는데.
아.
아이번한테 궁 받고 아이번 잡고.
잡았어. 아, 못 잡아, 못 잡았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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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맞춰야. 나가라. 열매 먹으러 가라.
와, 미쳤다, 방금. 야, 근데 방금 아이번이 잘했네. 아이번이 개 잘했네, 잠깐만.
잡았어.
잡았다. 어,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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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이런, 이런, 이런 이겼잖아. 아, 잠깐만.
오! 와!
어? 졌다, 졌다, 졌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야, 아니야. 오른 쎄.
야, 우리
상민아 해줘라 상민아!
이 없어?
했어.
상민아! 스킬을 써라 상민아! 상민아 오케이!
필요 없어.
그래, 그랬어.
오. 휴.
아니, 애초에 오른도 찜수신데.
야!
그래, 침손인데 세야지.
체력이 많이야.
약하면, 그래, 약하면 안 돼, 이건.
어.
현실균열
상민이 그거 포션 하나 빨자. 체력 포션 돈 되면.
음. 어.
포션 다 빨아. 그냥 지금 다 빨고.
돈 되겠지, 돈 줬는데.
다 빨고 하라고?
포션 다 빨고 그냥 모루 하나 사.
얘 모루 아이번인데, 모루가 왜 좋나?
그게 맞나? 노랑이 낫지 않을까?
모랑 가야지. 모랑 가면 살살 녹을걸 저거.
어, 나 12,000이야 체력이.
<laughs> 형 많이 천.
내 은근 12,000원,
근데 아이번 높거든?
얘
내가 녹여볼게.
12,000은,
한번 내려보자.
체력 뭐야? <laughs>
니가 그냥 아이번한테 궁 받고 죽이면 돼.
근데 참고로 12,000은 그렇게 높은 편이 아니긴 해.
아이번 좋아.
그렇네. 아니 애들 체력이.
아이번 조심해야 돼.
카밀이 그냥 궁을 아이번한테 맞고 끝내.
내가 2만까지 체력을 받는데.
야, 오른 바로 궁 갈기고 아이번 잡으러 가.
궁 써, 궁 써, 상민.
야, 이 넘어가줘야지 너.
어디냐?
여기 그 뒤, 벽 뒤.
어.
어, 오오오오.
와, 아이번, 아이번, 아이번 때려야 돼, 아이번. 아이번 때렸으면 진작 이겼겠는데, 근데. 아이번, 아이번.
야, 부활하기 전에 잡으면 안 되냐 이거? 열매? 내 그냥 끝났다.
<laughs>
조사병단을 조심하라고.
와, 조사병단 조졌네, 그냥.
뭐 병사 한 명을 조심하라고? <laughs> 내가 바로 칼날 다리도입니다.
<laughs>
야, 지금 그때 부전승 두 번 아니었으면 죽었는데, 진짜.
맞아. 부전승 두 번 아니었으면 우리 답 없었어.
<laughs>